정아! 유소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온라인 예배에 온 우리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예배를 시작합니다.
와! 천국의 맛이 그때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우리 함께 왕이신 나의 하나님 찬양하면서 오늘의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네, 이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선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찬양 율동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다 함께 일어나서 함께 즐겁게 찬양하도록 할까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은혜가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너무 이쁘게 찬양한 우리 친구들 모두 칭찬해요. 이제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모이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증이 빠른 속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주변에 코로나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이웃들이 많이 있는데 그들이 그 고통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우리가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박정화 전도사님의 설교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는 우리 유소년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말씀을 봉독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직접 찾아서 말씀을 같이 읽어주세요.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도 이제 마지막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십일월부터 새로운 인물에 대해서 배워가고 있는데요. 우리 십일월에 배웠던 인물은 바로 누굴까요? 네, 맞아요. 십일월에는 야곱의 열한 번째 아들인 요셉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함께 배웠었죠. 요셉은 야곱이 엄청나게 사랑하는 아들이었어요. 그래서 아빠인 야곱은 요셉에게 채색 옷을 입혀주고 이 채색 옷을 요셉에게만 입혀줬기 때문에 형들의 질투와 그리고 요셉은 형들에게 잘난 척을 하기도 했었죠. 결국에는 서로 질투하는 마음과 미워하는 마음들이 생기는데요. 우리는 이 모습을 보면서 서로 미워하고 싫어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공동체로서도 하나님의 형상으로서도 하나님의 교회로서도 그 어떤 역할도 할 수 없다는 것을 배웠죠. 이런 질투와 미움이 하나님의 공동체를 망치게 되는 이유가 되었어요. 우리는 이런 요셉의 이야기와는 반대로 서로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을 가져야 해요. 질투의 마음을 가진 형들은 요셉을 이집트의 노예로 팔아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이 요셉에게 꿈을 주셨는데 요셉은 멋진 곳이 아니라, 그리고 남들이 다 부러워하는 곳이 아니라 정말 아무도 모르는 곳, 절망스러운 곳, 무서운 곳에 가게 되었어요. 그곳은 요셉이 알지 못하는 말, 알지 못하는 사람들, 알지 못하는 곳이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요셉은 하나님의 꿈을 기억하는 사람이었어요. 때로는 요셉의 삶에서 이루어지는 절망적인 일들이나 하나님이 정말 있다면 이렇게는 안 되지 않을까? 하는 질문이 요셉에게 생기기도 했지만 요셉은 결국에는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 사람이 되죠. 요셉은 이런 일을 겪고 나니까 두 가지의 깨달음을 얻게 되었어요. 먼저 첫 번째, 하나님이 계속 어디 계신가를 고민했었는데 하나님은 저기 멀리에 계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내가 볼 수 없는 곳에 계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요셉이 아파할 때 바로 거기에, 요셉이 슬퍼할 때 바로 거기에, 요셉이 기뻐할 때 바로 거기에, 하나님은 언제나 요셉과 함께 계셨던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요셉은 자기가 엄청 노력해서 하나님의 꿈을 지켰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하나님의 꿈이 요셉을 지킨 것이었어요. 오늘은 이런 두 가지 깨달음을 얻게 된 요셉, 그리고 요셉이 이집트에 와서 노예부터 총리가 되었던 그 시기를 쭉 거친 요셉의 이야기예요. 먼저 영상을 통해 요셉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우리 살펴보고 올까요?
세월이 흘러도 야곱은 요셉을 잊지 못했어.
아버지가 요셉을 잊지 못하시는구나.
한편 야곱이 사는 곳에도 칠 년 흉년으로 기근이 왔지.
이러다 정말 굶어 죽겠는걸.
배고파! 야곱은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아들들을 보내기로 했어.
애굽에 가서 우리가 먹을 곡식을 사오거라.
애굽이요?
베냐민을 뺀 요셉의 형 열 명은 애굽으로 가게 되지.
우와, 엄청난 도시다. 대단해.
저것 좀 봐!
아름다워.
요셉은 형들을 알아보지만 그들은 알아보지 못했어. 요셉은 형들에게 대하여 꾼 꿈이 생각났어.
이 상황은 마치 그때의 꿈이랑 같잖아. 저들이 이 나라의 틈을 엿보러 왔다.
네? 저희가요?
정장꾼이다!
저흰 열두 아들로 가나안 사람입니다. 단지 애굽에 곡물을 사러 왔을 뿐입니다.
거짓말! 그럼 왜 열 명이지? 너희 중 하나를 보내 막내를 데려와라!
네? 막내를 왜? 그러게 요셉에게 죄를 짓지 말자고 했잖아. 그 대가를 치르는구나.
모두 우리의 잘못이야. <laughs>
형...
요셉은 시므온을 두고 곡식을 가지고 떠나게 됐어.
저들에게 곡식을 주고 풀어줘라.
네.
시므온, 기다려. 곧 올게.
베냐민을 데리고 올게. 시간이 흘러 형들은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에 갔고 요셉은 만찬을 베풀었어.
어서 오시오. 우리 집에서 식사를 합시다. 네가 동생 베냐민이구나.
요셉은 베냐민의 자루에 몰래 은잔을 넣게 하고 종들에게 형들을 잡아오게 했어.
아니, 이게 왜 내 자루에?
망했다. 동생 베냐민이 종으로 팔리게 되자 이전과 달리 유다는 베냐민을 위해 자기를 노예로 잡도록 부탁했어. 베냐민까지 보내면 아버지는 죽을 겁니다. 차라리 제가 종이 되겠습니다.
유다!
요셉은 더 이상 복받치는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형들에게 자신이 요셉임을 밝혔어.
형들, 나 요셉이야. 우리 아버지는 살아계시지?
요셉? 요셉이라고?
요셉이라고? 요셉은 자기를 노예로 판 형들을 용서해주고 안아주었어.
요셉, 우리 동생, 미안하다. 정말 미안해.
요셉의 요청에 이스라엘은 모든 소유를 이끌고 애굽에 갔어. 바로 왕은 이들이 살 땅을 주고 이스라엘은 크게 번성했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상을 잘 보고 왔나요, 여러분? 요셉이 총리가 된 후에 칠 년의 풍년과 칠 년의 흉년이 오게 됩니다. 이집트는 요셉 덕분에 칠 년의 풍년 때 먹을 것들을 잘 보관해서 칠 년의 흉년을 잘 버티게 돼요. 그런데 이 사실을 몰랐던 야곱의 가족들은 먹을 것이 없어서 이집트로 먹을 것을 사러 오게 됩니다. 이집트에서 총리를 맡고 있는 요셉에게 야곱의 아들들, 그러니까 요셉의 형들이 가게 되는 것이죠. 이집트에서 오래 산 요셉은 형들은 알아차리지 못했어요. 그런데 형들이라는 것을 단박에 알아챘죠. 여러분, 요셉에게는 아주 좋은 기회였어요. 어떤 기회였냐면 자기를 괴롭힌 형들에게 복수할 수 있는 기회였죠. 요셉은 이집트의 총리로 있었기 때문에 말 한마디로 형들을 감옥에 가둘 수도 있었고, 자기가 노예로 팔린 것처럼 노예로 팔아버릴 수도 있었고, 형들에게 마음만 먹었다면 복수를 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요셉은 기회를 복수의 기회가 아니라 용서의 기회로 삼게 됩니다. 왜냐면 이 요셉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깨달음, 그리고 하나님의 꿈이 나를 지킨다는 깨달음을 얻고 난 상태의 요셉이기 때문이에요. 요셉은 형들에게 내가 바로 요셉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형들은 그 말을 듣자마자 두렵고 엄청나게 걱정을 했을 거예요.
왜냐면 자기가 전에 요셉에게 했던 일들이 너무너무 악하고 나쁜 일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죠. 걱정하는 형들에게 요셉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 함께 읽었던 본문의 말씀인데요. 전도사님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말을 듣고 요셉이 형들에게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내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형님들은 나를 해치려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형님들의 악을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아멘. 오늘 성경에서 요셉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그리고 형님들이 나에게 악한 일을 행했지만 하나님이 그조차도 통해서 하나님의 꿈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나는 형님들을 용서합니다. 이렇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첫 주에 아빠인 야곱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편애를 받는 요셉의 모습, 그리고 그 모습을 보면서 질투하는 형들의 모습을 보았죠. 그리고 그 서로 미워하고 싫어하는 마음은 죄가 되어서 하나님의 공동체를 망치는 모습도 우리는 보게 되었었는데요. 오늘 요셉이 형들에게 한 행동은 첫째 주에 봤던 요셉의 모습과는 정말 다른 행동이었는데요. 요셉은 형들을 용서하고 배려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먼저 용서했어요. 그래서 요셉이 한 용서를 통해서 요셉과 형들은 결국에는 화해하게 돼요. 요셉은 힘든 삶을 살았지만 그 삶 안에서 하나님에 대한 깨달음을 얻었기 때문에 용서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요셉이 단박에 형들이 자기에게 잘못했을 때 단박에 용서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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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조금씩 조금씩 형을 용서할 수 있는, 형들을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 갔어요. 미워하는 마음을 받았을 때 용서하는 마음으로 형들에게 돌려주었던 요셉처럼 더 넓은 마음으로 우리 친구들, 그리고 주변에 있는 가족들, 주변에 있는 이웃들을 대하는 우리 유소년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이런 사람에 대해서 화평케 하는 자라고 이야기하는데요. 화평케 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십일월 동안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서로 어떻게 지내야 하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꿈이 어떻게 펼쳐져 가는지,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떻게 사람들을 대해야 하는지를 배웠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요셉이 찾을 때 하나님은 바로 요셉과 함께 계셨고 요셉이 하나님의 꿈을 잘 지킨 줄 알았으나 하나님의 꿈이 요셉을 지켰습니다. 그 깨달음을 얻은 요셉은 자기에게 악을 저지른 형들에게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의 상황이 절대 용서할 수 없는 미움이 있을지라도 조금씩 조금씩 많은 시간과 하나님의 위로로 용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다른 사람을 대할 때 더 넓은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화평케 하는 자로 우리 친구들 모두가 살 수 있도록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지금은 헌금하는 시간이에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함께 찬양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드려진 예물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작은 마음과 정성을 모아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이 사용되는 곳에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해주시고, 지금 여러 가지 상황으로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 눈물 흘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과 위로가 전해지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가 다시 또 현장에서 예배를 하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어, 지금의 이 상황이 빨리 해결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우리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의 안전을 지켜주세요. 모든 것 좋으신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이제 예배를 마치고 공과를 할 건데요. 오늘은 카드 뒤집기 게임을 함께 하려고 해요. 여기 십일월 만나 전도사님들이 가정으로 보내드린 십일월 만나에 보면 여기에 보면 설명이 자세히 적혀 있어요. 이 설명을 보고 카드 뒤집기 게임을 하면 되는데요. 먼저 전도사님과 함께 이 카드 뒤집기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방법 첫 번째, 십일월 만나와 함께 보내진 이 종이, 종이 카드를 잘라줍니다. 두 번째, 자른 카드를 줄 맞춰 놓습니다. 세 번째, 순서를 정해서 순서마다 두 장의 카드를 뒤집어 그림을 확인합니다. 네 번째, 같은 그림 카드가 나오면 카드의 그림을 설명합니다. 다섯 번째, 바른 설명을 하면 카드를 가져갑니다. 여섯 번째, 스무 장의 카드를 다 가져가면 게임이 끝납니다.
네, 여러분 전도사님이 설명해준 대로 이렇게 공과를 진행하면 되는데요. 계속 반복해서 요셉의 이야기를 우리가 잘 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주기도문으로 우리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오늘도 멋지게 예배한 유소년부 친구들 모두 칭찬해요.
그럼 이번 한 주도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하나, 둘, 셋!
정말!